하여튼 뭐 김건국이 3회까지 지켜주지 못했고 이닝마다 매번 선발 타자를 내보내줌으로써 문제를 좀 많이 야기를 한 부분이 있죠. 오늘 좀 뭐 투마카세, 뭐 포마카세 어찌고 저찌고 하다가 보니까 8명의 투수를 냈습니다. 제가 오늘 이걸 보니까 어떤 생각이 뭐 진 건 뭐 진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내보내는 선수들이 추격조라고 하기도 하지만은 이범호 감독의 포커스는 한화전에 맞춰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2승을 먼저 따냈고, 그래서 어차피 위닝 시리즈가 된 것은 확실하고, 윤영철이 나오는 순서이기도 불구하고 윤영철이가 롯데전에서 약했기 때문에 한화전으로 옮겼고, 또 아담 올러가 또 좀 부상이 조금 아픈 부위가 있으니까 거기서 또 부르기도 하고 그러겠습니다만 한화전에 좀 포커스가 좀 많이 맞춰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8명의 투수를 내보냈는데 이범호 감독의 스타일상 이런 투수 운영을 안 하거든요. 믿었으면 끝까지 쫙 믿어주면서 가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한 이닝에 2명의 투수를 교체를 한다, 뭐 이런 것들 잘 안 하는 감독이고로 소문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즉 승리 투수조 전상현 JJJ 있지 않습니까? 전상현, 조상우, 그 다음에 정해영, 이 선수들 가지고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점수를 앞서갈 때는 이 선수들이 계속 던져줘야 되는 것은 맞고, 그러면은 그 점수를 갖다가 이렇게 쭉 그래도 무너졌을 때 또 뭐가 있냐면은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타자 투수가 누구밖에 없어요. 제임스 네일밖에 없죠. 양현종 조금 불안불안, 윤영철이 과연 올라왔나? 뭐 이런 좀 question mark는 아직 올라왔다고 하지만은 좀 question mark를 붙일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 두 선수가 나왔을 때 과연 어디서 터졌을 때 어떤 선수를 어떤 투수를 낼 것이냐 라는 것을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그 테스트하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이미 뭐 지금 어제 뭐 13대 0으로 내다 보면, 아니, 타자들도 때리다 보면 지쳐. 그러니까 원래 점수가 많이 난 경기가 있으면 그 다음 경기는 좀 힘들어요. 때리는 것도 힘들거든, 솔직히.
그래서 좀 체력적인 부분, 그리고 최형우 선수가 좀 체력적으로 상당히 조금 부침이 좀 있습니다. 그죠? 어제도 뭐 상당히 많은 안타를 때리고 많은 출루를 했는데 오늘 역시 보니까 뭐 그러기도 하고, 또 위스덤 같은 경우도 어제 그렇게 많이 때려줬는데 오늘도 역시 아무것도 없어요. 뭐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점수 많이 다 때려놓은 거 13대 빵으로 이겼잖아. 13대 빵으로 때리는 것도 힘들어. 특히나 초반이면은 모르겠어. 초반 시즌 초면은 아이 체력들이 좋으니까 모르겠어. 근데 시즌 중반이 되고 또 어찌됐든지 간에 최형우 선수의 체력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었어요. 안 그랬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좌우지간 5대2로 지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뭐냐면 2점이라도 하위 타선에서 냈다. 뭐 김태군과 박민, 뭐 2루 땅볼을 쳤지만 그래도 타점은 내긴 냈어요. 그리고 오선우, 김호령의 볼넷 hit by pitch볼 뭐 이러면서 데이비슨이 좀 무너졌을 때 우리가 조금 잡아줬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 점이 조금 거기서 조금 우리가 점수를 뺐다면 우리가 좀 쉽게 좀 갈 수가 있었겠죠. 그때 조금 흔들린 부분이 있었으니까. 박찬호 3회 말에 박찬호의 기습번트 안타가 있었지만 그 위스덤의 좀 병살, 조금 그 부분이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분명히 이 부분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합니다. 근데 뭐 경기를 하다가 보면은 여러 경기를 하다 보면은 어제도 엄청나게 누구야 위스덤이 큰 역할을 해줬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했는데 뭐 오늘 조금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막 그 범인 찾아내듯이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박찬호가 상당히 다양하게 그 안타를 내주면서 팀에게 조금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이런 뉘앙스를 보여줬을 때 그 분위기를 타고 갔으면 좋았는데 그 분위기를 타지를 못했어요. 우리가 위닝을 했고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되면은 4위로 다시 내려앉겠죠. 1일 천하 됐네요. 1일 천하. 2위로서 우리도 이 찍먹하고 내려오는 거네요. 하지만은 우리가 진짜 그 이범호 감독 말대로 한화전에 올인하겠다. 이런 것은 이미 밝힌 바가 있었고, 롯데의 빠따를 그래도 우리가 이겨냈다라는 거. 요거 상당히 긍정적이었다. 한화전에는 이제 문동주가 나오고 뭐 황준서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투수 레벨을 봤을 때, 선발 투수 레벨을 봤을 때는 결코 우리가 뒤지지 않는다 라고 봤을 때, 적어도 우리가 2승 1패 정도, 아니면 뭐 한화전의 sweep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안 그랬습니까? 선발 투수 작살내면 돼요. 무조건 선발 투수 작살내고 중간 투수 가기 전에 한화전도 sweep은 힘들 거예요. 기대를 갖고 갑시다. sweep할 수 있다. 어? 힘든 거 알아. 솔직히 말해서 한화를, 왜냐면 지금 노시환이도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노시환이도 홈런 때렸어요. 기아의 depth라고 그러죠. 어떻게 보면 반강제 rebuilding, retooling이 된 케이스잖아요. 어찌됐든지 간에 부상자가 위험한, 아니 부상자 하나 가지고 한 팀을 꾸릴 정도가 됐으니까. 한 라인업 하나 짜잖아. 부상자 하나 가지고. 그 정도까지 빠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2군 선수들이 어쨌든 우리가 일명 함평 타이거즈라고 하는 선수들이 지금 이 정도의 레벨, 지금 우리가 뭐 4위에서 2위까지도 가보고 이렇게까지 가줬다라는 것이 2군에서 좌우간 선수들을 갖다가 트레이닝을 하고 또 선수를 키우는 방법이 기아에 이제 장착이 됐구나, 정착이 됐구나, 라는 것을 좀 느껴요. 왜냐하면 이 선수도 그냥 솔직히 말씀드려보면은 성영탁이도 마찬가지고 2군에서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1군에서 쓰세요 하고 올려 보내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들이 포텐 터지고 있잖아요. 나름대로의 그 기아만의 그런 그 트레이닝 시스템에 의해서 전체적으로 좀 관리가 되고, 그래서 지금 1군에 와서 멋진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은 그래요. 이 친구들에게 기회라는 거, 기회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게 2군에서 주전이 있을 때는 2군에서 뭐 누가 부상을 당했거나 할 때 잠시 땜빵 형식으로 왔다가 몇 경기 하고 내려가서 그냥 딱 내려가고 난 또 내려갈 거야. 이 선수들의 마인드가 그렇단 말이죠. 김호령이가 물론 이범호 감독이 베스트 뭐 이렇게 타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뭐 알려줬다고 하지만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것은 이범호 감독이 야, 호령아, 중견수가 너밖에 없다. 그 말은 뭐냐면요. 아, 나에게 기회가 한 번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주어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 희망을 갖게 됐다라는 거예요. 희망을 갖게 됐다. 그게 아마 지금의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즉 이게 무슨 말을 뜻하냐면은 2군에서 올라온 선수들이 그래도 두 달간 이상은 아, 저 선수들이 저 부상당한 선수들이 바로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래도 나에게는 두 달이나 한 달이라는 시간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기회를 보여줘야 되겠구나 라고 기회가 계속 주어지고 이러니까 거기에서 발전이 되고 자기의 그 진짜의 그 지금까지 숨겨했던 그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군 선수들이 왜 올라와서 헤매느냐. 아니 몇 경기, 두 경기, 세 경기만 때리고 다 나가면 그 안에 다 보여줘야 되는 게 사람들이 급해 막. 그러니까 막 뭐 이상한 공에도 스윙하고, 근데 뭐 스윙 당해도 내일 나와서 때리면 되니까. 이런 그 기회라는 것이 상당히 이 친구들의 그 마인드를 조금은 좀 편안하게 해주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중요한 것은 선수들에게 얼마만큼 기회가 가느냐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창진을 감독은 그 생각을 했을 거예요. 어차피 위닝 시리즈고, 그런다고 해서 이창진을 갖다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종욱이라든지 김석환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은 수비에서 문제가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이창진보다 수비에 있어서 뛰어난 선수는 아니에요. 그러면 이창진을 갖다 계속 넌 안 되니까 너 계속 쭈그러져 있어. 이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한화전에서 저는 이번 경기가 100% 한화전에 다 맞춰 있다고 봐요. 왜? 우린 이미 위닝 시리즈가 돼 있어. 4위로 떨어지든 반게임 차야. 2위하고 4위는. 순위가 지금 상관이 없는 거예요. 2위에 집착할 필요가 없어. 2위하고 반게임 차가 그럼 누구를 이겨야 돼? 한화만 때리면 돼. 어차피 4위까지 남은 거. 그러면은 아까도 제가 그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그러면 이 선수들 지금 있는 선수들 갖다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이 친구들을 써먹을까? 감독도 모르잖아. 이렇게 아니 그런다고 해서 자체 청백전을 가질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럼 남은 선수들 가지고, 그러면 이 선수들 가지고 어때 투수들도 어떻게 써먹어야겠다. 그래서 이창진도 야 감을 좀 끌어올려야지. 자, 좌투수가 나와. 데이비슨이 좌투수야. 그러면 우타자 내보내서 가보자라고 하잖아요. 최원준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친구다. 저 친구는 뭐 수비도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대타 여기서 한준수 쓸 것 같은데요. 나오잖아요. 김석환이라도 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박민 타선에서 나오잖아요. 최원준까지 또 다 쓰잖아요. 이것을 오늘 진 것은 저는 투수도 이렇게 많이 쓰고 대타도 이렇게 연달아 쓰는 것은 이범호 스타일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번이 롯데 팬들한테 좀 미안한 말씀이지만 한화전에 이미 위닝 시리즈를 했기 때문에 남은 선수들을 가지고 조합을 맞춰보는 그런 게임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김건국 선수가 좀 잘 됐으면 해요. 왜냐면은 방출도 됐다가 다시 들어와서 지금 기아에서 어떻게 보면 제2의, 제3의, 제4의 마지막 불을 태우는 건데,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이런 선수일수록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거든요. 어떤 게 싫어하냐면요. 아니 고등학생 졸업해가지고 막 1군에 와가지고 첫 게임부터 막 던져. 시즌 초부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주말리그 하다가 144경기를 뛰어야 되는데 프로리그에 왔어. 배찬승이나 뭐 정우주나 뭐 이런 선수, 이런 상당히 그 패스트볼을 구사를 하고 급이 조금 있는 선수들의 그런 퍼포먼스를 갖다가 김태영이나 이호민이나 뭐 이런 선수들에게 바라는 건 아니지만은 좀 다 떨어지는 건 맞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엄연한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 선수들이 체력을 갖다가 키우고 좀 스킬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느 정도 2군에서 좀 다지면서 1군으로 올려가지고 지금 어쨌든지 간에 뭐 송영탁, 이호민, 그 다음에 뭐 김태영 오늘 봤습니다만은 뭐 이런 선수들이 앞으로 펼쳐갈 미래들을 갖다가 이렇게 차근차근 경험치를 매겨가는 것도 참 긍정적인 부분이구나. 좋은 부분이구나. 자, 1선발, 2선, 그러니까 이거 1구, 뭐야, 1라운드, 2라운드 선수들은 1군에서 지금 경험치를 메우고, 양수호 같은 경우는 좀 제구가 조금 불안하네. 그러니까, 아씨, 자, 미국의 그 트레이닝 센터 가서, 야, 좀 제구라든지 뭐 이런 것도 좀 잡아와. 한 달간 보내고, 자비로. 뭐야, 기아에서, 팀에서 보내고. 육성하는 것에 있어서의 시스템이 좀 잘 됐기 때문에 저는 기아의 미래가 상당히 좋을 것이다. 뭐 조대현이라든지 이런 선수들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겠습니까? 오랫동안 그 공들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선수들이 좀 하루빨리 좀 자기의 그 진가를 좀 보여주는 그런 날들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경기 보면서 상당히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네요. 숙명의 한화전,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우리 KIA 타이거즈 선수들이 보여줄 것인가. 전반기 마지막 3연전 기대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디로 가보냐, 어디로 갈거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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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했다. 자, 감사합니다. 방송 끝!